돈에 대해서 내가 너무 많이 생각할수록 사람의 마음이 다른 걸 갖다가 못 보고 그냥 돈에만 보게 만드는 그런 결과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이 심리학자들의 실험 결과입니다. 또 돈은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를 좁힌다고 그럽니다. 돈이 많이 생겼어요. 돈이 많이 생기면 일어나는 현상 어떤 게 있을까요? 다른 사람들이 내 눈에 안 들어온대요. 세상에서 내가 제일, 제일인 것 같은 생각이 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돈은 내 시야에서 다른 사람을 지우고 마치 이 세상에 내가 최고인 듯한 기분이 들게 한다. 돈은 상상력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시야를 좁히기도 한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에 뉴욕, 뉴욕대학 심리학과의 디에즈와 노일즈 교수가 뉴욕 시민 육십 명에게 구글 안경을 쓰게 하고 거리를 걷게 하는 사람들을 보게 했대요. 그러니까 길을 걷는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보는지를 갖다가 이렇게 실험을 했는데, 돈이 많은 사람들은 지나가는 사람들을 잘 안 보더래요. 특히 걸인들을 안 보더래요. 가는 사람들을 안 보고 그냥, 그냥 길을 가더래요. 길거리에 걸인이나 노숙자를 갖다 보는 거는 다 가난한 사람들이었대요. 이게 돈이 갖고 있는 기묘한 이 특성을 심리학자들이 밝혀냈죠. 돈이 많아질수록 사람을 갖다가 보는 기준이 돈으로 봐요. 여러분들은 길 갈 때 아주 멋있는 차가 지나가요. 그럼 어떤 생각이 먼저 드세요? 어, 차, 저 차 참 멋있네? 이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저거 얼마짜리지? 이 생각이 드세요? 얼마짜리일까? 그러면 내가 부자 마인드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예. 가난한 사람들일수록 물건에 대한 평가를 할 때 그것의 특질을 보지 가격을 책정하지 않는데 부자일수록 가격을 책정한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게 물건뿐만이 아니라 사람에 대해서도 똑같이 그런다는 거죠. 아줌마들끼리 대화를 나누는데 한 분이 그랬어요. 아, 우리 딸이 이번에 남자친구 생겼다 그랬더니 다른 자, 아, 아줌마가 그러는 거예요. 연봉이 얼만데? 그 품성이 어때? 잘생겼어? 뭐 이런 걸 묻는 게 아니라 연봉이 얼만데? 묻는 거예요. 그거는 그 사람의 가격을 묻는 거죠. 그 사람의 상품 가치를 갖다 묻는 것인데 이것이 내가 돈을 많이, 많이 갖고 있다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무의식적인 생각이다라는 것이죠.